자, 우리 전북현대를 사랑하시는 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축구톡톡의 남자 JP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추석 특집으로 제가 특별한 우리 전북현대 네 분을 <laughs> 모셔봤는데요. 옆에 분이 계속 저를 신기하게 쳐다보니까 네, 제가 당황스럽네요. 네, 우리 펠리피 physical 코치 자리하셨습니다. 박수. 안녕하세요. <laughs> 자, 우리 재활 전문가로 많은 팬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죠. 예, 우리 지우반 physio 자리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사랑스러운 세레모니로 많은 팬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죠. 구스타보 자리하셨습니다. 네. 아, 그리고 제 옆에는요, 감비아에서 가장 잘생긴 남자, 감비아 handsome guy. 네. 자, 우리 바로우 선수 자리했습니다. 네. Everybody 안녕하세요. 오케이?
오케이.
네, 한번. 자, everybody 1, 2, 3.
안녕하세요.
<laughs> 자, 추석 특집으로 이 송편을 지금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좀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딱 이렇게 해서, 네. 이걸 이제 원하는 양만큼 여기다가 넣어 주시면 돼요. 나는 좀 단 거를 좋아한다 그러면 좀 많이 넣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자, 오케이. Finish.
Finish.
오케이?
Pasta easy. Quanto permitiu? Uma?
오케이. 뭐 크게 만들어도 되고,
송편을 예쁘게 만들면
이제, 자, 송편을 이게 예쁘게 만들면, 나중에 아이가 나면 되게 예쁘대요.
Pretty, then you have a pretty, pretty girl.
<laughs>
You're gonna have a pretty daughter.
바로우 선수는 이 얘기를 듣고 지금 갑자기 정성껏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와, 요거를 그러니까 원하는 모양으로 10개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10개. 네, 만들고 나면 우리 선수 중에 아, 이 친구에게 좀 선물로 주고 싶다는 누군지 한번 저희가 물어보도록 할게요. 자, who player?
I give to Bongun.
범근. 아, 송범근.
Son Bongun.
송범근. 자, 그리고 who?
진수.
진수?
Yes.
김진수 <laughs> 선수는, 지우반 physio는 who? 누구?
백성호.
백승호. 와, 백승호 선수에게. 펠리피 코치는 누구에게 전달하고 싶습니까? 얼굴이 빨개졌어요. 오케이. <laughs> 네. 자, 10개 10 piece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네.
지우반이 정표 형은 이거 단 거 좋아하냐고 송편.
아, 좋아하지, 좋아하지.
좋아?
어, 좋아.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자, 아.
<coughs> 아. 근데 브라질에서는 가장 큰 명절이 어떤 명절이에요?
Carnaval.
No, carnaval, carnaval, carnaval.
Carnaval? Carnaval?
카니발.
아, 카니발 축제?
Yes.
삼바 축제? 삼바, 삼바. 한국에도 삼바 음악이 있다고 얘기해 주세요. 한국도 삼바. Korea samba song. Korea samba song. 삼바. <laughs> 아, 지금 잠깐만. 아, 바로
This same, same, same hair.
헤어스타일 same. 아, 본인의 헤어스타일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자, 우리 바로 same same.
똑같아.
똑같아. <laughs> 누구예요? Who?
바로 바로.
바로. 우리 지우반 피지오가 바로 거를 가져가서 바로 얼굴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거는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 거예요, 지금?
How can I call it? Like a meat pie, like a pie, but it's meat inside, like the traditional in Gambia, you know.
Nice battle.
감비아의 그 파이 모양을 이렇게 했습니다. 감비아의 먹거리죠. 예, 요거를 이렇게 괜찮네, 느낌이. 그 지우반 피지오는 지금 뭘 계속 만들고 있어요. 지금 뭘 만드는데 지금 <laughs>
You make a neck.
Hair, hair, hair.
자, 이렇게 만들었는데, 우선은 제가 찜 해서, 예, 잠시 후에 가져오겠습니다. 후, 후, 후.
바로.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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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Maybe me, maybe me.
바로 바로.
자. 아, 이쪽으로 오세요. 됐습니다. 우리 김진수, 백승호 선수. 예, 그 구스타보 선수가 김진수 선수한테 진짜 준다고 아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하나, 아니, 잠깐만. 솔직히 기분은 어때요, 지금 기분은?
Hey, hey.
아니, 고맙기는 한데 굳이 다시 안 만들어도 될 것 같아요.
응. <laughs> 우선 지금은 뜨거우니까 지우반은 백승호 선수에게 준다고 아까 약속을 했어요.
Your children, your mother.
주고 싶다고. 예. <laughs> 뜨거울 텐데, 뜨거울 텐데.
냄새는 좋은데요? Hey, speak on.
맛있네.
<laughs>
맛있어. 구스타보, 따봉. 어.
와, 진짜 맛있다.
아, 진짜, 진짜 맛있어?
와, 이거 진짜 맛있네.
<laughs> 진짜 맛있어요?
이거 진짜 맛있어.
그래서 손목을 지금 뺏길까봐.
Oh,
<laughs>
이게 맛이, 이게 진짜 맛있어. 생긴 거부터가 얘가
자, 펠리피 코치 거. 네.
얘는 생긴 거부터가 별론데 이거.
Que fome!
No sugar?
이거를 너무 적게 넣었어.
얘 괜찮아, 얘 괜찮아.
얘는 너무 이게 몸을 너무 생각했네.
Ele mordeu a ponta. Felipe, ok.
Pouco, tu tá pensando, acho que pensando muita saúde.
Só que tem que morder no meio, né?
여기, 괜찮아, 괜찮아.
이게 바로라고?
바로, 바로.
바로. <laughs> 예, 감사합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네. 자, 오늘은요, 추석을 맞이해서 우리 전북현대에서 함께하고 있는 네 분과 함께 저희가 송편을 만들어봤습니다. 우리 팬 여러분들께서도 이 추석 가족분들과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그럼 저희 인사드리고, 네, 물러가겠습니다. 자, 우리 팬 여러분, 한가위만 같아라! 바로우 선수가 그 추석 맞이 송편을 만들었는데 우리 뻥근이에게 주고 싶다고.
네.
<laughs> 바로우 선수하고 평소에 어떤 관계입니까?
바로 별로 친하지 않은데.
<laughs> 아, 손 모양으로 하트를 그리고 있어요, 바로우 선수가.
<laughs> 어? 맛있는데요?
에?
바로가 만들어서 가족들한테 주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상해.
상해?
아, 우리 펠리페 코치가 주고 싶었다는 주인공 KBK 김보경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우리 펠리페 코치가 주고 싶다고.
네. 아, 네, 한번 아, 맛있게.
예. 맛 한번 보시죠. 네, 송편이에요. 네.
되게 딱딱해. 네. 맛있는데요?
아, 진짜로?
아, 진짜 맛있어요.
한 말씀 해주세요.
애들 거를 위해서 좀 많이 했으면 좋겠네.
Um dia especial aqui na Coreia e é um dia que, né, todos pensam na família, pensam, né, me criaram e é assim que eu tento no meu dia a dia passar para as pessoas que estão ao meu lado. Amo vocês. Obrigado.
Eu quero mandar uma mensagem para minha família. Na verdade, minha família não é tão grande. Eu tenho um beijo para todos e aqui também, para todos que estão aqui, eu também me sinto abraçado por todos. É isso.
Ah, queria mandar uma mensagem aqui para minha família, para meus amigos que estão no Brasil, dizer que estou com muita saudade deles e curti muito. Abraço.
아, 백승호, 백승호.
Hi guys, Gambia, my friends, family, my wife and children, they are in Gambia right now. See you guys very shortly. Bye. 안녕하세요. That's mean bye bye in Korea or hi. <laughs> So, <laughs>
Hey, this is hey.